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그리고 평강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마태복음 오 장과 시작해서 칠 장까지의 내용은 천국에서 누리는 윤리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새롭게 주시는 율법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어찌됐든 하나님의 나라와 관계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때문에 이 땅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지켜야 될 윤리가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따라가면 그 따라간 것 때문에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누리게 되는 통로이기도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서론, 서론입니다. 서론에는 그 전체 내용을 포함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전체 내용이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방향 제시도 그 안에 있지요. 그런데 그 서론이 굉장히 특별합니다. 서론을 우리가 이렇게 보면 이렇잖아요. 오늘 본문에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셨다. 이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을 산상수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이 산에 올라가 앉으셨다, 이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와 비슷한 본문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셔서 사람들의 삶의 자리에서 비슷한 내용의 이야기를 하지요. 제가 마태복음 강해를 처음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는데 마태복음은 누구를 대상으로 한다고요? 유자로 시작합니다. 예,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유대인들은 <clears throat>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한 장소가 어디였냐면 산이었어요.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계명을 받았던 곳도 시내산이었고요. 특별한 영적 체험을 하는 대부분의 장소들이 다 산이었지요. 엘리야를, 지친 엘리야를 불러서 그에게 다시 영적 기운을 불러 주었던 산도 호렙산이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에게 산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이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장소이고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장소인 반면에 누가복음을 쓴 누가의 입장에서는 누가는 의사이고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잖아요. 이 이야기는 산에서 들려졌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이루어야 할 이야기다 하고 그 과정, 그 선포된 것들을 소중하게 여겨서 평지에서, 삶의 자리에서 설교하신 것으로 전파하지요. 따지기 좋아하는 이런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산에서 했다는 말이에요? 평지에서 했다는 말이에요? 저도 하나님 나라 가서 물어봐야 되는데요. 누가가 느낄 때는 그것이 산이 아니라 내가 들어가는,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라고 생각했던 것으로 이해됩니다. 어찌되었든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는데 무엇을 보고 올라갔냐면 무리를 보고 올라갔어요. 무리. 사람들이 많이 모여져 있는 무리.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얼만큼 많았다고 얘기하냐면 수십만 명이라고. 제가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 한번 읽어봐 드릴까요? 거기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십이 장 일 절. <clears throat> 그냥 본인이 찾으셔도 괜찮은데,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죄송합니다. 제가 수십만 명을 수만 명을 수십만 명으로 과제, 과대해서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근데 지금처럼 인구가 많던 시대가 아니었는데, 그리고 그 넓은 땅이 아니었는데 수만 명이 모였는데 얼만큼 서로 밟힐 만큼 모였다는 거야. 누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무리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를 소원하시고 말씀을 전파하기를 소원하셔서 그들에게 특별한 장소, 정말 그들에게 뭔가 집중적으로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장소인 산으로 올라가셨는데, 오늘 성경에는 어떻게 돼요? 앉으시니 뒤에 보면 제자들이 나온지라. 제 단어가 바뀌었어요. 그죠? 예, 무리들이 따라왔었는데 산에 올라가 앉으셨는데 보니까 예, 좀 더 정확한 표현을 쓰려면 이런 것 같아요. 제자만 따라왔어요. 제자만. 전 이 구절을 읽으면서 주님, 제가 산 아래에 있나요? 아니면 산 위에 있나요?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나는 무리일까? 아니면 제자일까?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이 막 일어나는 그런 그 사건 현장을 보면서, 이야, 저분 대단하다. 저분 굉장하다. 이야, 따라갈 만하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려고, 말씀을 가르치시려고 그들을 특별한 장소로 이끌고 가셨어요. 산이라고 하는 특별한 장소로. 그런데 거기는 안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따라가는 사람과 멈추어 선 사람의 차이가 무리와 제자의 차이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나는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예수에 대해서 듣기만 하는 사람인가? 나는 예수님을 따라서 그 길을 같이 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나는 콘서트장에 와 있는 사람들처럼 구경만 하는 사람인가? 나는 그분의 그 마음을 같이 해서 예, 제가 그 길에 동행하겠습니다 하고 걸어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분의 대단한 일들이 일어났을 때 박수치고 환호하는 관객 정도에 머무르는 사람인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되잖아요. 나는 어디에 있을까? 나는 어디에 서 있을까? 이런 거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예전 같으면 그냥 쑥 지나갔을 단어가 갑자기 쑥 지나가지 않고 가슴속으로 확 들어왔어요. 흔히 이제 이런 걸 성경으로 또 신학적인 용어로 레마가 되어졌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레마가 되어졌다. 내 가슴속으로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저는 제자가 되어지는 길과 무리의 중간에 굉장히 중요한 것 하나가 있는데 그 말씀이 레마처럼 내 안에 와 닿는 거죠. 그래, 맞아. 아멘이야. 이렇게 되어지고 내가 그 아멘된 걸음을 내 삶의 신념으로, 내 삶의 신조로, 내 삶의 정신으로 바꾸어가는, 그렇게 생각을 바꾸겠다고 하는 것, 이게 레마가 들려진 사람들의 특징이죠. 말씀이 내 안에 들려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우리의 삶이 달라지잖아요. 예수님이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입을 열어 무엇을 가르치셨을까? 아까 제가 이걸 서론이라 그랬죠? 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의 내용에 아주 중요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기 스스로 교회 안에 있다고 하는 사람과 자기 스스로 교회 밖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안팎이 바뀌었음을 예수님이 얘기하셔요. 나는 율법도 잘 지키고 나는 십일조도 잘 하고 나는 기도 시간도 잘 지키고 그렇게 살아왔던 바리새인들의 그러한 그 신앙생활, 영적 생활이 당신들이 혹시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과 자리가 바뀐 것을 모르는지 한번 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은 특별히 예전에는 이렇게 말했지만 이제 더 해야 되는 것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셨어요. 그 핵심에 뭐가 있냐면 사랑이라는 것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전하고자 하는 아주 중요한 핵심 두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두 번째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
내가 살아가는 삶의 행동 중에 그냥 미워하는 정도를 하지 않는 것에 그친 것도 너희가 그리스도 밖에 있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잠깐만 눈 감아 주시죠? 잠깐만 멈춰 주시죠? 잠깐만 저에게서 관심을 좀 꺼주시죠? 이렇게 요청하는 것, 그것도 그리스도 밖에 있다는 사실을 알으라는 겁니다. 내가 이 내 이웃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그런데 여전히 저는 그래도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합니다 라는 이 이중적인 걸음을 가지고 있는 그것에 대해서 나는 내가 스스로 교회 밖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을 품으셨어요. 그죠? 품으셨어요. 세리도 품으셨고요. 창녀도 품으셨고요. 문둥병자도 품으셨고요. 열두의 혈루증 앓은 여진도 품으셨어요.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일생을 딴 것만 쳐다보았던 사람도 품으셨고, 정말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남편을 다섯이나 바꾸고도 지금 또 다른 남편과 사는 여인도 주님 품으셨어요. 일반적인 교회는 그것, 그 사람들을 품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굉장히 중요한 것은 뭐냐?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도, 그리스도 밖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다 끌어안으셨어요. 그게 교회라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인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반면에 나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고 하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삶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하게 공격하셨어요. 너희들이 마음에 없이 행동하는 그 일들로 인해서 내가 회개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너희에게 저주가 있을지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희들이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마음에 없는 예배를 드리고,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행동하고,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기도하고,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금식하고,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나누고 하는 이 모든 과정들이 그게 그리스도 밖에 있는 행동이다 라고 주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입을 열어 가르친 것이 무엇일까? 사랑함이죠. 사랑함은 내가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사랑하는 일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고. 그거는 세리도 하고 바리새인도 다 한다고, 죄인도 다 한다고. 그런데 더 해야 되는 것이 있다. 그게 뭐냐? 너를 핍박하고 너를 향해서 욕하는 사람도 사랑하라고. 저는 종종 음, 이런 편협한 마음을 가지게 될 때가 있어요. 날 막 욕하고 핍박하면 아우, 저런 하나님은 뭐 하시나 몰라, 저런 사람 안 잡아가고, 이런 마음이 있어요. 예. 웃는 분들은 다 저하고 똑같은 마음이 한 번씩 있었던 거예요. 예. 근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생각해 보면 그런 편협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제가 그리스도 밖에 있는 거고, 어떻게 생각하면 그들이 욕하고 핍박하고 하는 그런 그 일들이 그리스도 안에 데려올 주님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종종 우리는 착각한다는 거예요. 관심 있으니까 욕하지. 내가 그 안에 속하고 싶은데 속하지 못했기 때문에 욕하는 거 아닐까? 교회를 핍박하고 욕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면 과연 그럴까? 인간은 누구나 다 영원한 것에 대한 관심이 있고 구원에 대한 관심이 있는데, 내가 그 관심 밖에, 아니 그 돌아갈 수 없는 자리에 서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이 더 강하게 자신의 갈증을 어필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그들의 핍박과 그들의 욕하는 것에 대해서 순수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못하는 내가 그리스도 밖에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저는 기생 라합의 사건에서 놀라운 거 하나를 봐요. 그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당신들이 홍해를 건넜던 일과 광야에서 겪었던 일과 그리고 당신들이 물리쳤던 그 수많은 적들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았어. 그게 라합의 얘기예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 야전에서 행하시는 그런 일들을 때문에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구나, 이렇게 아는 거죠. 그리고 고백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을 보고 백부장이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아, 저분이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아직 부활하시지도 않았어요. 비참하게 죽었어요. 온몸에 피와 물이 다 빠져서 비참하게 죽어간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백부장은 뭘 봤어요? 저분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저분이 진정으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구나. 이거 알았던 거예요. 근데 슬픔에 빠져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실망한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없었어요. 누가 무리일까요? 누가 제자일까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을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나는 어느새 제자라고 생각하지만 무리에 서 있는, 나는 어느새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얘기하면서도 예수님의 편협함만을 바라보는 어리석은 자리에 서게 된다는 겁니다. 제자는 그 샘의 근원이 어디 있는지를 정확히 아는 사람입니다. 내가 보고 따라가야 할 것이 어디 있는지를 정확히 아는 거죠. 나는 누구의 제자야? 이 말은 내 스승이 이분이라는 사실을 그냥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에게서 배우는 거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누군가의 제자가 되어지는 것, 그런데 그분에게서 더 배울 것이 없으면 또 다른 스승을 만나게 하고 또 다른 스승을 만나게 하기도 해요. 우리의 인류의 영원한 스승은 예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미 완성된 채로 이 세상에 오셨고 그 완성되지 않은 삶에서 시작되어졌던 일을 서른세 해를 지나면서 완성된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완벽한 사랑을 베풀어 주셨어요. 그게 십자가야. 그러니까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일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무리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제자가 될 수 없는 거죠.
그 제자가 되는 중요한 길, 그게 뭘까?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몸의 뼈이고 내 몸의 살이고 근육이어야 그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제자가 되어지는 것이지요. 제자가 되어지지 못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요한복음 육 장에 나오는데요. 요한복음 육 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 나와요. 근데 예수님이 이상한 좀 어려운 궤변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려져요. 진정 먹어야 될 것이 하늘로부터 오는 떡이다. 뭐 여기서부터 시작된 이 말씀이요, 막 무리들을 헷갈리게 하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나와요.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떠나서 다시는 예수를 쫓지 않았다. 그 앞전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말씀이 너무 어렵다. 누가 이것을 깨달을까? 왜 말씀이 어려울까요? 예수님이 스승이시고 나는 제자이기 때문에 나를 온전히 비우고 그 말씀을 이해하려고 해야 하는데 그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내 생각 속에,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속에 예수님을 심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려워지는 거예요. 힘들어지는 거예요. 굉장히 좌절했던 경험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나름 그래도 아, 어려서부터 기도를 배웠고 기도를 좀 안다고 생각하고 꽤 좀 자신감을 가지고 있던 때에 리차드 포스터라고 하는 사람이 쓴 기도라고 하는 책이 한국말로 번역이 되어져서 어, 출간이 되어졌어요. 두 가지 다 관심이 있었거든요. 리차드 포스터라는 사람도 관심이 있었고 기도도 관심이 있어서 당연히 그 책을 사서 봤죠. 일, 일 챕터 일을 읽으면서 제가 그 챕터 일의 기도가 뭐냐면 자유스럽게 하는 기도입니다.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기도입니다. 그래, 맞아. 기도는 이런 거야. 챕터 삼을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제가 아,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도 기도야? 이런 기도도 있어? 챕터 사에 가서 읽다가 계속 읽으면 왜 하품이 나고 졸리고 이해는 안 되고 검은 건 글씨고 하얀 건 종이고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챕터 이십일까지 있는 그 책을 사 넘어가다가 던져버렸어요. 이 책은 너무 어렵다. 누가 이 책을 이해할 수 있으랴.
요한복음 육 장 읽는 줄 알았어요. 정말 어렵더라고요. 이해가 안 되는. 그리고 그 책을 잃어버렸고 서재 한 구석에 잘 꽂아놔서 먼지가 수북히 쌓이도록. 그리고 한 십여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그 책을 꺼내 들었을 때 사 장이 이해가기 시작하고 오 장이 이해가 가기 시작하고 육 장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는, 그랬구나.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무리들이 그랬던, 그랬던 것이구나. 그래, 나, 내가 가지고 있는 자, 자만심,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이 알고 있다고 하는 생각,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옳다고 하는 생각, 이런 것들이 버려지지 않으니까 받아들여질 수가 없는 거야. 아니, 또 하나 더 나아가서 경험되어지지 않다 보니까 받아들여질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신앙생활을 통해서 신앙이 성숙합니다. 기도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기도가 성숙해집니다. 읽는 사람에 의해서 말씀이 재해석되어지고 더 깊은 곳으로 가게 됩니다. 봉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봉사하는 것, 내가 그저 그냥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봉사하다 보니까 봉사의 진리를 깨닫게 되고, 섬기는 것을 통해서 섬기다 보니까 섬김이 이런 것이구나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무리들은 이야기만 들어요. 그냥 듣기만 해요. 내가 마음으로 깨달으려고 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는 일도 하지 않는 거죠. 산에 올라가 하나님의 주옥 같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한 사람들이 제자가 되어진 반면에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는 아주 불행한 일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나와요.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끝났다는 얘기죠. 그 뒤에 보니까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말씀은 없이 그냥 예수님만 따라가는 거죠. 예, 요즘처럼 막 피켓 들고 핸드폰에다가 예수님 이름 새겨놓고 막 이렇게 하면서, 종려주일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데 수많은 무리가 호산나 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걷는 길은 그 길이 아니었거든요. 제자들은 그 뒤를 따르며, 아, 이 길이 어쩌면 주님이 가시는 마지막 길일지도 모른다. 어쩌면 이게 이별 여행일지도 모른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들의 표정과는 대조되는, 그러나 둘 다 무리였지 예수님의 깊은 마음을 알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제자 되어졌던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을 발견하고 나를 돌이켜 그 걸음을 옮겨갔을 때 비로소 제자가 되어졌고, 마가의 다락방을 통한 성령의 거룩한 역사를 통해서 사도행전을 써가는 제자들이 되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종려주일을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한번 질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어디에 서 있는가? 무리인가? 제자인가? 그 답변을 가진 것 때문에 부활의 아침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와 소망의 아침이 되어지는 거룩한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때로는 작은 것에 매여서 큰 것을 보지 못하고, 내가 내 것을 버리지 못해서 하나님의 것을 수용하지 못하고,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를 바라보지 않고 엉뚱한 곳을 바라본 것 때문에 우리가 무리에 서 있다면, 하나님 이 한 주간을 지나는 동안에 우리를 돌이켜 제자의 자리에 옮겨 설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제자들이 누렸던 그 복이 우리 안에 임하고 그 제자들의 여정을 통해 나타났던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